하석태TV 시청자 여러분, 지난달 하석태TV 만명 돌파 특별 이벤트를 시행을 했습니다. 하석태티비를 시청을 하고 성과가 있는 점이나 도움이 된 점을 사례를 보내주시면은 그 중에서 선정을 해서 이십 분에게는 제 책을 사인해서 드리고, 또 우수작 다섯 분은 제가 힐링센터로 초대해서 파티를 열어드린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힐링센터로 초대할 다섯 분의 사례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두현님입니다. 도서출판 사랑의 대표님이시네요. 어, 지금 회사 확장을 위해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매출액 증가에 힘쓰고 있습니다. 영업력에 발목이 잡혀 힘든 시간을 보내던 중 하석태티비를 만나 명상과 운동, 그리고 매일 십 분씩 잠자기 전 좋은 상상을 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해도 해도 오르지 않던 실적이 이번 달부터 조금씩 가시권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말 매출 목표는 순소득 삼십억 돌파입니다. 지금으로는 가능해 보이는 수치입니다. 대표님의 기를 받아 습관을 만들고 수입으로 당당하게 테크닉을 체화해서 프로라는 이름에 걸맞는 사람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라는, 어, 사례였습니다. 명상과 운동, 그리고 매일 십 분씩 잠자기 전에 좋은 상상을 하는 훈련을 하고 있다. 아주 좋은 사례입니다. 잠자기 전 십 분 좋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게 굉장히, 어, 좋습니다. 자, 우리가 잠이 들면은 논렘 수면 상태의 사 단계를 거쳐서 렘 수면 상태로 모드가 전환이 됩니다. 렘 수면 상태에서 우리가 꿈을 꾸는 거거든요. 또 렘 수면 상태에서 우리가 좋은 상상, 좋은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잠자리에 들면은 연장선상에서 렘 수면 상태에서 뇌의 공장이 가동이 된다라는 겁니다. 렘 수면 상태는 몸은 자고 있지만 뇌는 가장 활성화된 상태거든요. 렘 수면 상태는 총 수면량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렘 수면 상태거든요. 그래서 몸은 자고 있지만 내 뇌 공장은 십 분의 좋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십오 퍼센트, 즉 거의 두 시간 가까운 시간 동안 뇌의 공장이 좋은 상태로 가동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 좋은 생각을 하게 되면은 잠재의식을 변화시키게 되고 멘탈이 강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멘탈이 강한 사람이 되어야 고객의 마음을 살 수가 있고 또 그게, 어, 실적으로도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김두현님께서 뭐 그런 훈련을 통해서, 어, 실적이 많이 좋아졌다라는 것은 대단히 그 좋은 사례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선정을 했습니다. 김두현님, 어, 축하드리며 매출 삼십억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사연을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류효정님 사연입니다. 하석태TV를 출근길, 이동길에서 듣기 시작한 지 이 년이 되어갑니다. 현장 영업 칠 년 차지만 출근길에서 느끼는 두려움이나 내가 하고 있는 영업의 방향성이 맞는 건지, 그래도 열심히 해서 주변 평판은 잘 나간다는 소리를 듣지만 자신감은 왜 자꾸만 떨어지는 건지, 이런 부분을 바꾸기 위해서 자기개발서도 닥치는 데도 있고 마인드 동영상도 무수히 보던 어느 날 좀 낡은 듯한 영상 속에 검정 양복을 입은 하석태 대표님의 강의를 듣는 순간 그동안의 모든 게 다 정리가 되었습니다. 영업에는 체질이 없다. 제조공정과 같다. 성공 습관을 만들어라. 듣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실천하라는 말씀대로 노력했더니 저에게 몇 가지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째, 감정의 기복이 큰 사람이었는데 그것이 잡혔습니다. 기분이 다운되면 현장에 있어도 멍하니 보내던 시간이 많았는데 두려운 생각에 꼬리를 자르고 일점 집중 상태가 되더라고요. 현장도 주도적으로 바뀌고 고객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전문가로 바뀌는 것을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감도 상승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어느 순간부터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듣는 영상이 이리 큰 영향을 미칠까 신기하게도 쓰는 언어가 바뀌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더 많은 변화들이 있으나 글재주가 부족함에 이만 줄이겠습니다. 저는 요즘 교회 전도사처럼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석태TV 들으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영업인들 많이 외롭잖아요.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하잖아요. 그때 나를 지지해줄 방송입니다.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참 지난번 시작한 공개 백 일 도전 꼭 성공할 거며 백 일 도전을 통해 제, 삶, 제 삶을 또 한 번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예, 어, 아주 좋은 사연이에요. 어, 요정님은 하석태TV를 통해서 첫 번째 감정의 기복이 잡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업인들은 감정의 동요 없이 표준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기 감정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어, 두 번째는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하석태TV를 통해서 누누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쓰는 언어가 내 인생을 바꾼다. 내가 어떤 셀프 토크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뀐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어, 유영님은 긍정적인 어, 언어를 사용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대단히 아, 좋은 어, 변화입니다. 그리고 지금 공개 백 일 도전을 유효정님이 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공개 백 일 도전을 하석태TV 시청자들하고 한 지가 오늘이 팔십오 일째입니다. 이제 딱 보름 남았습니다. 칠십여 분이 함께 시작을 해서 이제 보름 후면은 백 일 도전의 대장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 유호정님도 꼭 백 일 도전 성공하셔서 본인 이야기대로 본인의 삶을 또 한 번 업그레이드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TV는 영업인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